은퇴 후 투자? 이제는 수익보다 흐름입니다. 은퇴 이후 많은 사람이 돈을 얼마나 벌 수 있느냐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흐름입니다. 다시 말해 일정한 현금 흐름이 꾸준히 들어오느냐가 핵심입니다. 이순자 가명 예순둘 씨는 퇴직 후 주식 투자로 높은 수익을 기대했지만 시장 변동성에 따라 수입이 들쭉날쭉해 불안에 시달렸습니다. 이후 그는 매달 고정 수입이 발생하는 배당주와 임대수익 자산에 관심을 돌렸고 지금은 월 수백만 원의 현금 흐름을 꾸준히 확보하고 있습니다. 수익률이 조금 낮더라도 매달 들어오는 돈이 있으니 마음이 놓인다는 것이 그의 말입니다. 전문가들은 은퇴 후 투자 전략의 핵심을 이렇게 말합니다. 변동성 높은 자산보다 흐름이 보장되는 자산에 집중하라. 배당주, 리츠, 국공채, 상가 임대, 안정형 펀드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는 단기 수익보다 장기 안정성을 우선시한 선택입니다. 은퇴 이후에는 돈을 불리는 투자보다 지키는 투자, 그리고 매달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구조가 더 중요해집니다. 얼마나 많이 버느냐보다 얼마나 꾸준히 들어오느냐에 집중해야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지금 당신의 자산 포트폴리오에는 흐름이 살아있나요?